안녕하세요. 유튜브 스쿨의 이성원강사입니다. 유튜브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은 이렇게 얘기해서는 좀 그렇지만 돈입니다. 그 돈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 사업의 계약이 체결되든지 광고 수익을 얻든지 협찬이 들어오든지 단 몇백 원이라도 수익을 경험한다면 그때부터 눈빛이 달라지면서 유튜브를 열심히 하는 것을 수많은 교육생을 통해서 경험해 봤습니다. 유튜브로 돈 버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누구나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그것은 쿠팡 파트너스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쿠팡에 있는 제품 링크를 여러분 유튜브, 블로그, SNS에다 삽입하고 소비자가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구매하면 구매 금액의 3%를 수익으로 지급하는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원래 미국의 아마존이 먼저 시작하면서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도 이런 기능이 있는데 그것을 벤치마킹해서 작년부터 쿠팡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10월 16일부터 시작했는데 한 달 반 정도 됐네요. 그래서 한 달 반 동안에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공개하고 어떻게 하면 남보다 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떻게 가입하고 운영하는지 쿠팡 파트너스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저의 파트너스 실적 리포터인데요. 이거는 최근 한 달 동안이에요. 한 달 동안 341번 클릭했고 이 중에서 13명이 구매했네요. 총 구매 금액은 96만원인데 이것이 내 돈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3%가 28,000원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근데 리포트에서 실적 리포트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저의 시작은 10월 17일부터 시작했는데요. 521번을 클릭했고 그 중에서 22명이 구매했는데 274만원을 판매했고요. 이거에 대한 3%가 82,000원입니다. 이것을 제가 갖는 거죠. 전환율이 4.22%네요. 그러면 남보다 좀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비싼 물건을 판매하는 거예요. 이거 누구나 다 알겠죠. 10,000원의 3%는 300원입니다. 하지만 100만원의 3%는 3만원이에요. 비싼 제품을 소개해 주는 게 훨씬 더 수익을 많이 가져가겠죠. 그러니까 생수 여러 개를 판매하는 것보다 노트북 아니면 가전제품을 판매하게끔 하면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할 때 정확한 아이템과 타겟팅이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누나IT니까 IT 제품을 소개할 때 구매율이 더 높거든요. 제가 만약에 누나IT를 운영하는데 뷰티 제품을 소개하면 먹히겠어요? 유튜브를 운영한다 하더라도 블로그를 운영한다 하더라도 나는 뷰티 유튜버, IT 유튜버 이렇게 명확한 주제를 정하고 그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구매율을 늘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여주시는 게 저의 추천인 코드인데 여러분 가입하실 때 이 추천인 코드에 제 아이디를 입력하면 가입한 지 30일 동안 여러분과 제가 1%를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가입하실 때 추천인 코드를 비워놓지 말고 저의 추천인 코드를 한번 입력해 보세요. 자, 그러면 회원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쿠팡파트너스 검색하신 다음에 웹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쿠팡파트너스 사이트가 나오는데 혹시 쿠팡 회원이신 분들은 로그인 하시고 쿠팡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세요. 저는 쿠팡 회원이기 때문에 로그인 클릭한 다음에 지금 가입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가 없어도 됩니다. 처음에는 개인, 법인, 개인 사업자 중에서 하나 선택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웹사이트를 입력해 보세요. 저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유튜브 주소를 추가하시는 거죠. 여러분 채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메뉴에 있는 것이 여러분 주소죠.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복사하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 추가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없죠. 그러니까 통과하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위 링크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성격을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저는 IT가 없네요. 네, 예를 들어서 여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천의 코드에다가 AF8378786 입력한 다음에 다음 누르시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링크 생성이 있죠? 상품 링크를 클릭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싶은 제품을 검색해 보세요. 삼성 건조기. 그럼 이렇게 나오죠. 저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저는 쿠팡에 들어가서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삼성 건조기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거 판매하면 수익이 크겠죠. 이 제품을 링크를 복사하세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하시고 쿠팡 파트너스에서 간편 링크 만들기가 있습니다. 여기 클릭한 다음에 붙여넣기 하시는 거예요. 링크 생성 누르면 이 긴 주소가 이렇게 짧아집니다. 이거를 복사해서 여러분 유튜브 설명란에다 삽입하시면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누나IT에 이 게이밍 의자 여기에 이렇게 쿠팡 주소를 입력했습니다. 사람이 이 제품을 보고 마음에 들면 여기를 클릭하겠죠? 여기를 클릭해서 구매하면 저한테 딱 떨어지는데, 구매하면 이제 파트너스에서 여기에 구매 건수 1 뜨면서 구매 금액 15만원에 3%가 딱 뜨는 거죠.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보려면 실적 상세가 있거든요. 여기 클릭하면 제가 판매한 상품명이 보이고 몇 개 팔았는지, 구매 금액, 여기에 3%가 쭉 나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링크 생성에서 저는 간단 링크만 사용하는데 다이나믹 배너, 카테고리 배너, 비디오 배너 이런 것들을 블로그에다가 삽입하시면 링크를 타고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수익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쇼호스트처럼 맛깔나게 상품을 설명하시는 분들이 유리하긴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유튜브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양한 정보들이 있다면 계속해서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알림까지 잊지 마세요.